안녕하세요. 저희 집 고양이들 물그릇이 최근 들어 자주 깨지고 장난감에 흥미를 잃었는지 안 울더라고요. 그래서 고양이 용품도 살 겸 겸사겸사 서울로 가기로 했습니다. 순자 마중도 안 나왔어. 순돌이도 마중도 안 나왔어. 개돌 이제 나오는 거야? 이건 다이소에서 사온 물건입니다. 이제는 갖고 놀아도 안 깨지는 유리 아닌 걸로 사왔고요. 이거를 다 풀어줍니다. 얘는 사이즈가 딱 맞아서 뭐 어떻게 따로 뭐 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지금 딱 맞아요. 이 상태로 놓고, 애들이 이거 갖고 놀다가 이게 깨져요. 이게 넘어지거나 그러니까. 아, 끝났다. 이런 식으로 다 벗겨냈습니다. 어휴. 와, 이거 약해서 안 되겠어요. 이거 원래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위에 딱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얘 하나로 만족합시다. 임시로 놨던 이거 물그릇은 치우고 이렇게 놓을게요. 물통은 망했으니까 신상 장난감으로 한번 놀아줘 볼게. 이건 좋아할래나? 벌써 좋아하는 것 같은데? 너만 좋아하는 것 같다? 야! 다친 거 아니야? 일단은 좋아하는 걸로. 순돌아 이제 장난감 없어. 오늘 끝났어. 놀아주는 거. 놀아주는 거 끝났어. 없어. 없다고. 잘 가.